이것도 원자 저거요. 정자. 쉬어가는데. 이거 정자예요, 여기. 네, 정자. 한옥마을 다리가 있고 이거 정자예요. 올라올 때는 신발을 벗고 올라와야 돼요, 여기. 지금 사람들이 많이 올라와 쉬고 있어요. 정자. 예, 정자예요, 정자. 그래서 바라보는 전주천. 아, 우리 마을 산입니다. 전주천. 아, 이거. 많이 적었네. 비가 와서 그런가 바람이 시원합니다. 시원해요. 엄청 시원하게 그림으로 유명한 자한 벽화마을인데요. 여기 이쪽, 저쪽, 저 건너, 예, 저기가 자한 벽화마을이에요. 그림으로 유명한. 예. 여기 이제 한옥마을이고, 한옥마을 집들. 바라보는 한옥마을. 강물, 전주천, 전주천, 우리 마을 흐르는 전주천. 여기가 우리 마을이에요. 한옥마을에서 보이는 전주 산이 보이죠? 저기, 아, 저서 이게 전주천인데, 아, 물이 많이, 우리 마을에 흐르는 전주천입니다. 네. 저게 산이에요. 우리 마을의 산. 흙탕물로 변했네요. 이게 전주천. 응? 우리 마을에 흐르는 전주천. 흙탕물로 변했어. 흙탕물. 볼 수 있어요. 비치해놨어요, 여기. 여름 같은 데는 방을 못 구했다. 그럼 여기서 자도 돼요. 여기서. 방을 못 구했다. 그러면 여름 같은 데. 그리고 저 앞에 보니까 성심여중. 저 앞에요. 저게 성심여중이에요. 그러니까 천주교에서 운영하는 성신고등학교, 여자고등학교. 빨간 벽들 있죠? 성신여자고등학교. 이렇게 정자. 예. 들어가는 정자예요, 이게. 한병루 같은데? 여기 정자 이름은 저 같은데, 한병루. 예. 한병루 같은데요. 여기 침수가 물이 다 빠졌지 침수가 안 됐네요, 여기는. 그나마. 다른 전투는 지금 비가 많이 와서 지금 난리인데, 여긴 그나마 침수가 안 됐어요.